제 우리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 주식 사 번 타자 진도진 대표이고요. 십이월 일일 월요일 방송을 시작해 볼 텐데, 여러분들 제가 어제 주말 영상에서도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자, 여러분들 제가 이십일 시간 전에 올려드린 영상이고요. 주말에 난리 터진 폭등 속보가 두 가지나 나왔다. 내일 아침 갭상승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들 오늘 에코프로가요 플러스 한 십 퍼센트 정도 또 급등이 나오면서 구만 원까지 돌파를 해 주었습니다. 아, 이제 기술적으로 봤을 때도요, 일 파 상승이 나오고 나서 이 파 조정 진행 중이다. 이 바닥에서부터 삼 파 상승의 초입이기 때문에 아직도 안 늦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벌써 또 구만 삼천 원까지 올라왔어요. 그러면 이제 에코프로도 요 매물벽 십만 원만 돌파가 나와준다면 그 다음 저항대 십이만 원, 십오만 원 계속해서 위로 열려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에코프로 비엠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이 바닥에서부터 말씀을 드렸지만 여러분들 이때 못 잡으신 분들은 이럴 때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오늘 또 이십일선 돌파하면서 구름대 상단까지 돌파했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에코프로 비엠도 마찬가지로 직전 고점 충분히 뚫어내면서 다음 저항대가 이십만 원 선까지 열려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거기다가 여러분들 오늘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이 드디어 그 신호 자체가 나왔어요. 외국인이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오십만 주나 쓸어 담았고요. 기관들도 이십만 주, 총합 칠십만 주, 개인들이 칠십오만 주 털린 물량을 그대로 외인과 기관이 싹 다 받아갔고요. 에코프로 비엠도 외국인들이 구만 주, 기관들이 이십만 주 정도 담았는데 이 정도의 매수 강도는요, 외인과 기관이 작정하고 들어온 것이에요. 자, 그러면 왜 외국인들이 작정하고 지금 다시 쓸어 담기 시작한 걸까요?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죠. 일 파 상승 시작, 이 파 조정, 그리고 삼 파 상승이 훨씬 더 크게 나온다라고 꾸준하게 말씀을 드렸고, 제가 사실 이런 재료들 같은 거는 뭐 지금에서야 기사로 나오지만 이미 두 달, 세 달 전부터 꾸준하게 말씀드렸던 거라고요. 에코프로가요, 여러분들 자급률 삼 퍼센트밖에 안 되는 유럽 시장을 공략하면서 생산량을 두 배나 확대시킨다. 이 유럽 시장은 현재요, 양극재 자급률이 삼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러면 사실상 공급자 전쟁 상태인데 씨에이티엘이라든지 비엠더블유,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온 모두 다 헝가리에 집중을 하고 있고, 씨알엠에이 현지 양극재 조달 시 인센티브까지 지급을 합니다. 즉 여러분들 뭐 씨에이티엘, 비엠더블유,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온이 전부 다 유럽에서 배터리를 만드는데 인센티브를 받고 보조금을 받으려면 양극재도 유럽에서 만든 양극재가 들어가야 되는데 유럽에서 양극재를 현지에서 생산할 수 있는 회사는 유일하게 에코프로밖에 없다. 해외 기관이 그걸 모를까요? 당연히 알고 있기 때문에 외인 기관들이 쌍끌이 매수를 한 거고, 유럽 시장을 먼저 선점했잖아요. 선점한다면 여러분들 당분간은 에코프로가 이 시장 자체를 독점할 수밖에 없다는 거고, 그러면 중장기적으로 성장이 확정이 됐다는 겁니다. 지금 저점 구간에서 선점했고 앞으로 씨에이티엘 대형 수주 공시가 남은 건데, 여러분들 우리 그동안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이 이렇게 이 년 동안, 이 년 동안 하락하면서 욕을 뒤지게 많이 처먹었잖아요. 욕을 그렇게 많이 먹고 아무것도 안 한 게 아니라 이렇게 욕 먹고 전기차 캐짐이다, 이차전지 망했다 막 이런 구간에 조용히 에코프로가 준비해놨던 게 바로 이 헝가리 공장입니다. 에코프로 그룹이요, 헝가리를 선택한 진짜 이유 다섯 가지는 헝가리라고 하면 유럽의 배터리 수도라고 볼 수 있어요. 삼성 에스디아이는 헝가리의 괴드 공장이 있고요. 에스케이오는 코마롬의 공장이 있습니다. 대규모 공장을 운영 중에 있고, 그 다음에 데브레첸에도 씨에이티엘에 칠십억 달러 공장을 건설하고 있고, 비엠더블유도 지금 전기차 공장을 구축하고 있어요. 즉 법인세 구 퍼센트로 유럽 최저라는 거예요. 인건비도 저렴하고 토지 전력 인프라 거의 다 제공해 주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렇게 배터리 공장을 많이 짓고 있는 겁니다. 그걸 당연히 에코프로 비엠이 놓칠 리가 없죠. 유일하게 양극재 업체 중에 최초로 양극재 공장을 바로 씨에이티엘과 불과 삼 킬로미터밖에 떨어지지 않은 곳에 지은 겁니다. 그래서 양극재, 셀, 전기차까지 모두 연결 가능한 완전체 value chain, 유럽은 씨알엠에이 때문에 현지 소재를 조달하면 인센티브를 지급하고, 유럽의 완성차, 배터리 업체는요, 원가를 절감하고 규제를 회피하기 위해서 현지 조달이 반드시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현지 양극재 회사가 바로 프리미엄 고객사가 줄 서는 구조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 그래서 앞으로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은 터져나올 대형 수주 공시들이 당연히 삼성 에스디아이 헝가리 공장이 있고요. 여기다가 엔씨에이와 엔씨엠 양극재 공급 가능성이 일단 최상입니다. 왜? 삼성 에스디아이와 에코프로비엠은 이전부터 파트너고 재작년에도 오 년짜리 역대급 규모의 수주 공시가 하나 나왔었잖아요. 그리고 에스케이온도 헝가리 공장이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는 지금 하이니켈과 중니켈 라인이 공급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씨에이티엘 헝가리 공장, 요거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전기차뿐만 아니라 이에스에스와 엘에프피까지 포함해서 에코프로가 씨에이티엘과 유럽에서 거래할 가능성이 대폭 증가하고 있다. 왜? 현재 유럽 소재 회사가 부족하기 때문에. 이 씨에이티엘은요, 중국 업체인데 미국에 못 들어가니까 유럽을 집중 공략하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은 씨에이티엘과 경쟁사가 아닌 공급 파트너, 협력사로서 자연스럽게 떠오를 수밖에 없죠. 가장 큰 게 요 세 가지고요. 뿐만 아니라 비엠더블유에도 초근접 에스씨엠을 확보할 수 있고, 추가적으로 폭스바겐, 메르세데스 벤츠, 스텔란티스 등 유럽 완성차들과도 오이엠 직거래 가능성까지 열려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직 이러한 수주 공시들이 하나도 나오지 않았어요. 하나도 나오지 않았는데 지금 벌써 삼 파 상승이 시작되려고 하고 있죠. 앞으로 이렇게 상승하는 과정에서 대형 재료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것들이 하나둘씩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에코프로비엠도 이 상승하면서 코스피 이전 상장까지 나올 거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계속해서 말씀드린 게 절대 절대 중장기적으로 털리면 안 된다라고 강조를 드렸던 거고요. 자, 물론 여러분들 이렇게 올라가고 나서 제가 말씀드렸죠 말씀드렸죠 해봤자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나요? 근데 저는요, 아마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이렇게 하락하고 있을 때 있죠. 하락하고 있을 때 에코프로 바닥 사만 원, 오만 원대부터도 말씀드렸지만 이때 못 잡으신 분들을 위해서 일 파 상승 나오고 이 파 조정이 진행되는 요 구간에서도 계속해서 끊임없이 말씀드렸어요. 이럴 때 사야 된다. 여러분들, 자, 지난주 월요일, 지난주 화요일 날요. 자, 여러분들 보세요. 제가 이 멤버십 방에서 에코프로 언제부터 말씀드렸어요? 물론 계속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 십일월 이십사일 날 제가 이렇게 기술적 분석해 드릴 때 매일매일 제가 이 멤버십 방에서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머티 기술적 분석해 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시스템 매매 가격을 알려드리고 있어요. 에코프로도 제가 팔만 천오백 원, 이날 여러분들 에코프로가요. 자, 에코프로 이 당시에 분봉을 보면 칠만 오천팔백 원까지 떨어졌을 때 요 아래서는 여러분들 언제든지 매수해도 되고 사야 되는 자리다. 바닥에서 못 잡으신 분들은 오히려 이럴 때 사야 되는 거고, 평단이 많이 높으신 분들은 오히려 추가 매수해야 되는 구간이라고 계속해서 말씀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가격을 다 잡아드렸던 거라고요. 그리고 나서 지금 결국에는 구만 삼천 원까지 올라왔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에코프로는 상승 추세로 제대로 탔지만 매일매일 상승할 수는 없다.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가기 때문에 분할 매도와 분할 매수를 통해서 우리 같이 수익을 챙기면서 가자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도 여러분들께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두 종목 다 일부 분할 매도에서 소량 수익을 챙기자. 물론 중장기적으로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끝까지 볼 겁니다. 이 이십만 원, 삼십만 원 갈 때까지 계속 볼 거지만 상승하는 과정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우리 상승했을 때 또 여러분들 일부 분할 매도에서 수익 챙겨놓고 그 다음에 또 눌러줬을 때 또 눌림목 타점 잡고 이러면서 제가 보자라고 말씀드린 거고, 그래서 제가 오늘 에코프로도 마찬가지고 에코프로 비엠도 마찬가지고 에코프로 십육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에 진입을 했으니까 비중이 좀 크신 분들만 제가 일부 분할 매도 하자라고 말씀을 드려서, 자, 이런 식으로 우리 멤버십 회원님들 중에 이렇게 십이월 일일 에코프로 일부 분할 매도해서 여러분들 이렇게 삼십육 퍼센트 수익 육백육십만 원 정도, 육백육십구만 원 정도 수익이 났다라고 이렇게 인증해 주셨고, 이분 같은 경우도 지금 십이월 일일이잖아요. 에코프로로 이백육십만 원 정도 수익 냈다라고 인증샷 남겨주셨는데, 제가 오늘 에코프로도 이렇게 딱 고점 부근에서 정확히 일 차 매도 타점 드렸는데, 이거는 여러분들 일부입니다. 일부 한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만 매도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물량은 쭉 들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더 상승했다가 더 눌러준다면 이때 또 분할 매수 타점을 드릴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제가 에코프로도 마찬가지고 에코프로 비엠도 마찬가지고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계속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언제까지? 에코프로. 자, 에코프로는 적어도 여러분들 앞으로 이, 삼 년 더 봐야 돼요.
이천이십삼 년 고점 삼십만 원 넘을 때까지, 에코프로 비엠도 이 오십팔만 사천 원을 넘을 때까지 아직도 멀었습니다. 자, 그러나 여러분들 이렇게 숏스퀴즈 터지는 구간을 제외하면 올라가더라도 이 년 전에도 마찬가지예요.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가기 때문에 우리 이렇게 고점에서는 분할 매도해서 수익 챙기고 또 눌러줄 때 분할 매수하고 이런 타점들을 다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고요. 아, 나는 이렇게 샀다 팔았다 못하겠다 그러면 여러분들 제가 최종 목표가 드릴 때까지 이 최종 목표가도 이 멤버십 방에서 다 알려드릴 거니까 그때까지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말고 가만히 갖고 가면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이렇게 오늘 칠십오만 주 털린 사람들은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심지어 지난주 금요일날 십만 주 털린 사람들은 오늘 이렇게 상승이 나올 건데 아무것도 모른 채 털린 사람들은 얼마나 억울하겠냐고요. 어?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여러분들이 제대로 알고 있었다면 이런 재료들을 알고 앞으로 또 이런 공시들이 나올 걸 다 알고 있잖아요, 우리는. 그러면 여러분들이 절대 털릴 이유가 없다라는 거죠. 결국에는 이런 공시들도 내보내기 전에 한번 흔들 겁니다. 막 공포감을 줘요. 그래서 여러분들 다 털리고 나면 지들이 바닥에서 쓸어 담은 다음에 또 이런 공시들을 하나씩 내보내겠죠. 그리고 나서 올릴 거라고요. 맨날 똑같은 패턴에 왜 맨날 똑같이 당하시냐고요. 여러분들 당하지 말라고 제가 여러분들이 멤버십방을 만들어서 우리 여러분들께 매일매일 여러분들 자 이렇게 에코프로라고 치면은 매일매일 알려드려요. 오늘도 여러분들 이렇게 말씀드렸고, 자 지난주 금요일, 지난주 목요일, 지난주 수요일, 지난주 화요일, 어 여기도 보시면 십일월 이십사일, 이십일일, 십일월 이십일 매일매일 말씀을 드린다고요. 십일월 이십일에도 이렇게 제가 분봉 차트 말씀드리면서 어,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이렇게 어, 적정 시스템 매매 가격 칠만 팔천 원 할 때부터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때 사신 분들은 지금 벌써 삼십 퍼센트 수익이 나갔고 일 차 매도했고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 물량을 모아가는 그런 전략으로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가실 분들은 멤버십방 들어오시면 실시간으로 매일매일 여러분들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어, 멤버십방에서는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뿐만 아니라 단기 수익 종목도 여러분들께 드리면서 이렇게 수익 내신 분들이 수익 냈다라고 인증도 다 전부 다 해주시고 계신데, 우리 지난주 금요일 같은 경우는 우린 피티에스 또 상한가 가면서 이렇게 또 수익 냈다라고, 자 십일월 달에도 이렇게 잘 따라만 오셨어도 많은 수익을 냈다라고 여러분들 인증샷 다 해주고 계신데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주식 초보자들도 따라만 해도 제가 수익 날 수 있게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전부 다 잡아드리면서, 자 보시면 이렇게 매수 신호가 오면 매수 신호 알려드리고 매도 신호가 오면 매도 신호가 오면 제가 이런 식으로 매도하시라고 이렇게 삼 차 목표가 전부 다 알려드리면서 이렇게 매수가, 목표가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한번 경험해 보세요. 자 그래서 우리 멤버십방 들어오는 방법은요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영상 하단에 보시면 제가 제 개인 전화번호 하나 남겨놔 드릴게요. 공일공 오칠구삼 오칠칠공 번으로 신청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멤버십방 들어올 수 있게 링크랑 방법을 전부 다 알려드릴 거고요.
저 같은 경우는 멤버십으로 운영을 하기 때문에 한 달에 딱 십일만 원, 삼 개월에 이십칠만 원으로 저렴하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브이아이피 멤버십방 딱 시작하고 나서 추천드린 종목들 수익률 한번 보세요. 어, 지금 수익률이 난리가 났습니다. 난리가 났어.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수익을 좀 챙기면서 가고 싶다라고 하시면 멤버십방 들어오시면 되고, 실제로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우리 이 멤버십방 회원님들이 이렇게 전부 다 인증을 해주고 계시니까 뭐 제가 거짓말 치는 것도 아니고요. 그래서 들어오셔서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여러분들 끝까지 어 이거 지금 여기서 정리할 때가 아니라고요. 에코프로도 이제 십만 원, 십일만 원 넘으면은 다음 정착지는 제가 뭐라 그랬어요? 십이만 원대까지 또 저항대가 열려있고 어 십이만 원 여러분들 여기 구간 뚫으면 십오만 원까지 이렇게 상승하면서 재료들이 하나둘씩 나올 거예요. 지금 아직 이거 시작도 안 했다라고요. 월봉으로 보면 이제 바닥에서 시작되는 건데 전기차 캐집, 이에스에스 폭발 이런 것들이 겹치면서 또 사 분기 실적 기대감으로 한 번 또 상승 나오고, 상승하는 과정에서 공매도 놈들 박살나면 숏스퀴즈 나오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이걸 굳이 여기서 이제 상승 초입에서 팔 이유가 없잖아요. 분할 매도는 필요합니다만 여러분들 최종적으로는 제가 목표가 여러분들께 이 멤버십방에서 전부 다 잡아드릴 거니까 우리 멤버십방 오시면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장중에 확인이 가능하시고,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 뿐만 아니라 이렇게 제가 단기 수익 종목들도 드려서 여러분들 뭐 이십 퍼센트 정도씩 이렇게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게 제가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들어와서 같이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제 번호 공일공 오칠구삼 오칠칠공 번으로 신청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답장 드릴 거고요. 제가 오늘 사무실에 한 밤 열한 시까지 있을 거니까 어, 이 영상 보자마자 여러분들 신청 남겨주시면 제가 오늘 바로 입장 가능하게끔 전부 다 안내를 드릴 겁니다. 그러면 내일부터라도 저와 함께 하시면서 수익 나는 주식 투자 같이 해보시는 거 어떠실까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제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